유성수님, 지금 제 삶의 목적을 조금이나마 알았으면 합니다. 힘들 때마다 중심 잡기가 힘듭니다. 이럴 때 마음을 잡을 수 있는 강의나 말씀을 통해 기운내고 싶습니다. 네, 깨어나시면 내 안에 근원이 있구나. 그 복잡하던 생각도 깨어났더니 한 근원에서 나왔구나. 내 아버지 계시는구나. 그리고 일상이 왜 의미가 없을까요? 공식을 모르시니까. 이제 저희 가르침으로 말하면 아공, 법공, 구공. 그 텅 빈 자리에 공식이 있어요. 우주를 어떻게 살아가라는. 그래서 사람들 만나면은 우리가 지혜를 써야 되고 뭔가 정보를 알아내야 되고 지, 인, 의, 예지, 신이죠. 인, 그 사람 마음을 배려해야 되고 정보를 알려고 하는 것도 배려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. 사기꾼은 등쳐먹으려고 정보를 알겠지만은 보살은 그 사람 마음을 더 이해해서 배려해 주려고요. 정의, 사랑하고 이해하는데 우리가 한 근원에 여러 나툼이란 거 아는데 남한테 피해주기 싫잖아요. 해가 가는 거 싫다. 골고루 각자 이익을 챙겨야지 나 위하자고 남 피해주는 거 싫다. 지혜롭게. 또 언행에서 거칠면은 아무리 좋은 뜻이라 하더라도 구현이 안, 그 남한테 마음이 안 전해지잖아요. 예의를 지켜서. 그게 우주의 목적입니다. 더불어 살으라고. 신은 사랑이니까. 그렇잖아요. 그 자리에서 나와 남이 없습니다. 들어가 보시면은. 근데 에고성으로 오니까 나 위하고 남은 좀 해가 가더라도 상관없다. 이기성이 나와요. 이기성이 꼭 나쁜 건 아닌데 현상계에서 좀 심하게 에고가 참나하고 멀어지고 근원을 모르다 보니까 심하게 이기성을 부리다 보면은 아주 멀리 갑니다. 정치인들, 경제인들, 연예인들 보시면은 공인들, 우리 일반인도 많겠습니다만 일반인 삶은 잘 모르니까 알려진 분들 보더라도 삶의 목적이 없잖아요. 공식을 모르고. 그러면 심하게 탈선하고도 뻔뻔하게 나오기도 해요. 그러다가 이제 재판정에서 이렇게 판결 받으면 그때 눈물 흘리고 막 이제 에고가 난동을 피죠. 그때 가서 후회하는 것보다도 공식을 알아내세요. 거기에만 에고의 만족도 우리한테 희열을 줍니다만은 그 영적인 참나의 만족도 더 큰 희열을 주기 때문에 그걸 모르시면은 반쪽짜리라 늘 삶이 뭔가 이렇게 허기지고 이렇게 뭔가 고픕니다, 되게. 예. 그래서 내 안에 공식을 좀 발견하세요. 만나는 게 먼저고 공식 발견은 천천히 해나가시기 바랍니다.